드디어 결전의 날이죠. 오디션 날입니다.
다음 참가자분 들어오세요.
왜 어릴 때 많이 못했어요?
공부를 또 해야 되는 시기.
지금은 공부 안 해도 돼요?
저는 그냥 길게 하지 않고.
와!
<laughs> 압도당했어요.
압도당했어요. 아, 이거.
안녕하세요.
어머, 이게 누구예요?
잠깐만.
이거 몰래카메라예요? <laughs> 뭐예요, 진짜예요?
포켓몬 카드 게임 최강의 팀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달린다!
히어로가 간다!
히어로가 간다! 자, 드디어 결전의 날이죠.
그쵸.
히어로 팀을 꾸리기 위한 첫 번째 관문. 다양한 이유들로 선정된 우리 초보자분들을 팀으로 스카우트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오디션 날입니다.
포켓몬 카드 게임 초보더라도 포켓몬 카드 게임 사랑하고 열정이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촬영 전부터 좀 긴장하신 것 같은데 뭘 그렇게 걱정이 많으세요?
아, 걱정할 수밖에 없죠. 이렇게 하루아침에 감독이 됐는데 게다가 포켓몬 카드 게임 최강의 팀을 만들려고 하는데 좀 열심히 해야죠.
전 좀 떨려요. 좀 재밌을 것 같은데요, 사람들 많아서?
그럼 매실님은 이번에 오디션 볼 때 어떤 기준으로 뽑고 싶으세요?
일단 화합이 되게 중요해요. 분위기가 밝아야 되고 할 수 있더라고요.
아니, 그것보다는
그리고 그래서 중요한 건 MBTI. 요즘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랑 상극이면 안 돼요. <laughs>
가장 중요한 건 역시 포켓몬 카드 게임에 대한 애정과 열정.
그 사람의 성향을 봐야죠. 그래요, 안 그래요?
어쨌든 중간을 좀 잘 찾아봅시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laughs> 고민이 진짜 많습니다. 이제 초보들로 팀을 꾸린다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처음에는 초보더라도 포켓몬 카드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점점 더 성장해서 마지막에는 진짜 최강의 팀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그런 팀을 만들고 싶습니다. 절대 안 되죠. 아니 뭐 MBTI 지금 매실님 혼자로 충분해요. 그런 거 신경 쓰는 사람은.
처음엔 좀 당황했거든요. 근데 사람 많아지니까 저랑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생겨서 저는 좋은데요? 아, 실력도 물론 중요하죠. 근데 실력은 저도 초보였잖아요. 점점 늘어가면 되는 거고, 일단 화목한 팀, 무조건 화목해야 돼요. 밝고 예능감 넘치고 저랑 좀 잘 맞는 MBTI였으면 좋겠어요. 요게 또 안 중요할 것 같지만 진짜 중요하거든요. 자, 드디어 오디션이군요.
처음 지원자를 받을 텐데 제가 너무 <laughs> 떨리네요, 솔직히.
이렇게 뽑아도 될지 모르겠는데, 자, 이분은 포켓몬 카드 게임 포켓으로 입문을 하셨대요. 오, 그러니까요.
요즘 그런 분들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첫 번째 지원자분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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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그럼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포켓몬 카드 게임을 접수하고 싶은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포부가 너무 좋아요. <laughs> 혹시 그럼 지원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사실 제가 막내 PD님하고 아는 사이에
아, 진짜요?
그래요?
어느 날 제가 유튜브를 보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포켓몬 카드 게임 재밌냐 물어봤는데 재밌다고 해서 저도 그때부터 바로 입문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예.
오, 포켓몬 카드 게임 실물로 있는 거 해본 적은 있으세요?
아, 그게 아직 포켓몬 카드 게임을 하려면 저만의 덱이 필요한데 아직 그걸 제가 못 만들어서 예, 그래서 아직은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도요.
아, 시작이 괜찮은데요? 그러면 저희 포켓몬 카드 게임에 대한 지식 그리고 열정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퀴즈 한번 내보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포켓몬 카드 게임에서 선공 첫 차례에 불가능한 것은 뭐가 있을까요?
기술 사용,
네. 아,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서포트 카드 사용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정답입니다.
맞아요. 공부 많이 하셨네.
진짜, 진짜, 진짜.
전 우등생을 좋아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자, 태훈 씨. MBTI가 어떻게 되시죠?
아예 MBTI가 왜 나와요?
ISTJ입니다.
ISTJ요.
이런 거 받아주면 안 돼요.
ISTJ. 저랑 하나만 다르네요. 만약에 팀원이 나 오늘 경기 져서 빵 샀어. 이러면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맛있게 먹어.
<laughs> 맛있게 먹어.
저랑 잘 맞을 것 같은데요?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너무 그러면 또 분위기가 삭막해지잖아요.
아, 근데 제가 가끔 F가 나오긴 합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선택적 F. 좋아요, 좋아요. 재치를 봐야죠. 이게 예능이잖아요. 어떤 포켓몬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피카츄.
알겠습니다. EV로 삼행시 가겠습니다. 자, E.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습니다.
<laughs> V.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 좋았어요.
네.
그럼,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정열적인 분이시네요.
네. 그 지식도 상당히 뛰어나신데요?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MBTI가
잘 안 맞아요?
저희랑 좀 상극이잖아요.
아, 제 생각에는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논리적으로 접근하고 이성적으로 접근해야 이게 일이 더 탁탁탁탁 진행이 되지, 막 감성적으로 아, 나 여기서 서운해 막 이러면은 오히려 일이 더 진행이 안 되고, 저도 성장을 하러 왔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접근하고 이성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지원자 들어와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애정하는 포켓몬 카드와 함께 포켓몬 카드 게임에 입문하고 싶은 김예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되게 EV를 좋아하시네요.
네, 원래 귀여운 거 너무 좋아합니다.
네, EVX 님피아 EX 가져오신 거죠?
네, 맞습니다.
자, EVX 지난 포켓몬 좋아하시는 거면 이번에 나온 테라스탈 페스타 EX 엄청 많이 개봉하셨겠어요?
네, 맞습니다.
오.
이 히어로 팀에 지원한 이유가
저는 원래 포켓몬 카드 그냥 모으기만 했었는데 아무래도 사람들이랑 같이 배틀도 하고 그렇게 어울리면서 카드 게임을 하면 더 즐기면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그렇죠. 모으는 것도 좋지만 포켓몬 카드 게임을 같이 하는 게 또 포켓몬 카드 게임을 100% 즐길 수 있는 방법이죠. 처음이라고 하셨으니까 퀴즈 한번 드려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님피아 EX의 기술명 혹시 아시나요?
아,
매일 보셨을 텐데.
매지컬 차밍이랑
오, 방금 컨닝한 것 같은데. 아, 매지컬 차밍 맞았는데요. 나머지 하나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
나머지 하나는 뭐죠?
엔젤라이트죠.
근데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일러스트가 너무 예쁘면 계속 일러스트만 보게 되잖아요.
그럼 좀 더 기본 상식 질문으로, 자, 포켓몬 카드 게임에 있는 에너지 타입의 종류 하나씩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전기랑 물, 그리고 불, 그리고 얼음이랑
지금 말씀하신 4개 중에 딱 하나 맞았어요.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아무거나 던져보세요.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흙!
비슷해요.
일단은 전기가 아니라 뭐죠?
번개.
그리고 또 뭐가 틀렸죠, 매실님?
불꽃.
불이 아니라 불꽃. 그리고 얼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흙도 없죠.
아마 다른 거랑 헷갈리신 것 같아요. 뭐 강철이라든지 격투라든지.
격투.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어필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지, 포부나.
저는 그냥 길게 하지 않고 포켓몬 기술을 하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매지컬 차밍!
와!
<laughs> 압도당했어.
압도당했어요. 아, 이거. 말을 잃었어요. 매지컬 차밍 맞아서.
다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행복합니다. 아쉬운 점은 제가 아까 퀴즈를 약간 틀렸는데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 것도 있으니까 저는 포켓몬에 대한 그 애정은 정말 누구도 저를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어떠셨어요?
첫 번째 분에 비해서 기본 지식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좀.
근데 저는 마지막 매지컬 차밍을 좀 높게 사고 싶거든요. 바로 기절했습니다.
<laughs> 기절해버렸어.
바로 기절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다음 참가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참가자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히어로가 간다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지원하게 된 추윤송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또 우리 히어로가 간다를 사랑해주셔서 지원했다고 했는데
포켓몬 카드 게임을 히어로가 간다를 통해서 알게 되었거든요.
오,
그래서 팀원으로 합류를 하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랑 세준 선수 중에 누가 더 기억에 많이 남으셨는지.
세준 선수님을 먼저 알고 히어로가 간다를 보게 된 거라서 네, 그래서 제 진짜 목표는 매실님보다 더 잘 어울리는 파트너가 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플러스 점 줘야겠는데요?
좋아요, 좋아요.
아, 왜 마이너스 점 줬어요, 갑자기?
아, 아니에요. 장난이에요, 장난. 그러면 카드 게임은 많이 해보셨나요?
사실 카드 게임은 이번이 처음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남자친구가 나 우울해서 카드 샀어 이러면 뭐라고 대답하세요?
오, 좋은데?
<laughs> 뭐가 좋아요?
좋다는 것도 처음 들어보네요. 보통 이제 왜 우울하냐, 아니면은 무슨 카드 샀냐, 둘 중 하나 아니야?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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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좋은 데는 또 처음이네요. 진짜. 무한 긍정. 하고 싶 각오나 포부, 그냥 하고 싶은 말 아무거나 있으신가요?
꼭 합격을 해가지고 완전 완벽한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하겠습니다. 맡겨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파이팅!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아, 그럼요. 이거 말하면 안 되나? <laughs>
전 참가자 어떠셨어요?
좋았는데 좀 고민이 되는 게 너무 이제 초심자분들만 오셔가지고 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걱정이 되네요.
아, 근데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저랑 이미지가 겹쳐 보이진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거는 별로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저 다음 참가자 준비된 것 같은데 불러볼까요?
네.
다음 참가자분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누구예요?
어? 잠깐만.
이게 누구예요?
안녕하십니까.
PD님이시잖아요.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히어로가 간다를 만들다가 포켓몬 카드 게임에 푹 빠져버렸다. 새로운 히어로가 간다를 만들어갈 여자 박서경입니다.
이거 몰래카메라예요?
와.
<laughs> 뭐예요, 진짜예요?
진심으로
나와가지고. 아, 근데 전 좋은 것 같은데요? 경력직에다가 열정도 있으시고.
그럼 PD도 하시면서 출연진도 같이 하신다는 건지.
막내 PD와 출연자로서의 기로에 서 있는 거잖아요. 과감하게 막내 PD직을 <laughs> 내려놓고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일자리를 <laughs> 지금.
<laughs> 이거 괜찮으신 거 맞아요?
그때 제가 평택 때 파라블레이즈 EX 덱으로 매실님과 배틀을 하게 됐잖아요.
네. 아, 그쵸.
그때 저는 이제 와 진짜 너무 재밌다 이러면서 매력에 빠져버렸고 바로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 너무 좋은데요? 처음으로 지금 이제 오디션 참가 중에 이거 어느 정도 잘하시는 그런 분이 나온 것 같은데요?
저희가 딱 실력도 알고 있는.
그러니까요.
지금 이 당사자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적합한 인재가 오디션을 보러 오지 않았나.
아유, 그래도 공평하게.
좀 테스트를 하긴 해야 되니까 여기 기본 테스트 퀴즈가 있는데 이건 너무 쉬워가지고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즉석으로 매실님이랑 논리적으로 밸런스 게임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아, 그럼요, 그럼요.
좋습니다.
아이템 카드 못 쓰고 서포트 카드만 쓰기 vs support 카드 못 쓰고 아이템 카드만 쓰기, 둘 중 하나를 고른다면?
저는 서포트 카드를 못 쓰고 아이템 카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매실님은요?
저는 그럼 뭐 반대되는 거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일단은 아이템 카드는 한 차례 여러 번 사용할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잖아요. 뭐 네스트볼이나 하이퍼볼 아니면 이상한 사탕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벤치에다가 빠르게 배치를 해서 좀 덱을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
뭐 너무 훌륭한 답변을 <laughs> 해주셨는데, 자, 그럼 매실님.
네, 너무 완벽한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서포트 카드는 자신의 차례에 한 번밖에 사용을 하지 못하잖아요.
네.
왜 한 번밖에 사용을 못하겠어요? 이 강력한 한 방으로 환도를 뒤집기 때문에. 모야모도 그렇고 박사의 연구도 그렇고.
근데 에이스 스펙 카드가 아이템 카드에도 있잖아요. 저번 게임 때에도 에이스 스펙 카드를 사용을 해서 좀 더 유리하게 흘러가서 prize를 하나를 가져왔었어요.
근데 저도 보스의 지령 사용해서 prize 2장 가져왔거든요.
<laughs> 그건 맞아요. 두 분 다 뭔가 좀 자신의 의견을 좀 잘 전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도 역시 좀 더 논리적이었다.
아, 그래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각오나 포부 한마디.
여러분, 라면에 어떤 것이 들어가는지 아십니까?
라면이요?
라면의 필수 요소가 뭐죠?
면?
네, 면과 스프죠.
스프?
히어로가 간다에서 뭐 세준님이 면이고 이제 매실님이 스프 같은 존재라면 저는 거기에 이제 후레이크 같은 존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괜찮지 않나요? 저 이거 오면서 계속 생각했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반응을 보니까 99%? 당연하죠. 매실님, 이번엔 봐주지 않습니다.
저희가 아는 얼굴이 나와서 너무 반가웠는데 제가 제일 걱정되는 건 자신의 일자리를 포기하기 좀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이제 열정이 있다는 거니까 정말 좋은 후보로 생각되는데요.
오, 아, 그러면 이제 드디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지원자 들어와 주세요.
오, 되게 젊은 친구가 들어왔는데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초보 중에서 제일 엘리트 18살 안영현입니다.
와, 18살.
처음으로, 예, 10대인 친구가 들어왔어요.
파릇파릇해요.
왜 지원을 하게 됐는지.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포켓몬 카드 게임을 했었는데 밖에서 경기를 해본 적이 거의 없더라고요.
왜 어릴 때 많이 못했어요?
이게 그 공부를 또 해야 되는 시기다.
지금은? 지금이 18살인데 공부 안 하세요?
아니, 지금은 이제 좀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는.
저도 저 시절에 세계대회 많이 나가고 우승도 했어요.
오, 저는 전 먹었던 것밖에 기억이 없어가지고. <laughs>
초보 중에서는 제일 가는 초보라고 이제 자부할 수 있습니다.
오, 좋습니다. 그러면 퀴즈를 한번.
좋습니다.
포켓몬 카드 게임의 승리 조건 3가지.
일단 첫 번째로 prize를 다 가져갔을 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대방이 덱을 다 소진해서 시작할 때 덱을 뽑지 못할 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상대방 필드에 그 포켓몬이 한 마리도 없을 때.
오, 완벽합니다.
초보가 아닐 수도 있어요, 이 정도면.
그러니까요.
초보 중에 이런 거 아는 초보 별로 없어요. 마지막 각오나 포부 같은 게 있다면.
뽑히게 된다면 이제 여러분들의 제가 에이스가 되어가지고 팀을 이끌도록 할 거고요.
오.
그리고 제 또래 포켓몬 카드를 모르는 친구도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배틀 같은 것도 이제 친구들이 많이 하는 거죠.
자, 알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00%라고 확신을 해요, 저는. 제발요. 제발요.
떨어지면 어떨 것 같아요?
울 거예요, 저. 집 가서 울 겁니다. 10대 자신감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이렇게 아! 오! 아! 이런 약간 자신감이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자신감은 10대에서밖에 나올 수가 없는 그런 자신감입니다.
자, 이렇게 참가자들을 다 만나봤는데요. 갈피가 좀 잡히세요.
확실히 뽑아야겠다 한 분들도 계신데 좀 아직까지 좀 헷갈리는 분들도 좀 계시네요.
히어로 팀이라는 이런 막중한 임무를 줘서 저도 좀 고민이 많이 되는데, 그러면 이건 어때요? 시청자분들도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쵸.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보고 다음 편에 누가 뽑혔는지 공개하는 걸로.
좋네요. 저희가 진짜 고민 많이 해가지고 잘 뽑을 거니까 시청자분들도 댓글로 많이 잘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포켓몬 카드 게임 최강의 팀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달린다!
히어로가 간다!
히어로가 간다!